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익숙하지 않은 게 동사의 원형하고 과거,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알아요, 여러분들이. 일단 이제 go 그러면 뭐라고요?
가다.
Go 그러면
간다. 간다.
가다.
간다, 가다. 그지? 가다. 원형이니까 가다로 해도 되고 간다라고 해도 되고. 그 다음에 went는 뭐예요?
갔다.
갔다.
갔다죠. 그러면 go는 뭐예요?
곤, 곤, 가, 가, 어, 가, 가버린.
가, 가버린, 뭐 사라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맞다.
음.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게요. is가 뭐예요?
이다.
다.
이다죠. was나 were는 뭐예요?
였다.
이었다.
이었다.
이었다죠. 그죠? 그 다음에 be는 뭐예요?
빈.
어디, 있,
뭐뭐인,
있어왔다.
뭐뭐인.
뭐뭐인 이런 뜻이죠, 원래는.
뭐뭐, 음.
근데 에, has been은 뭐예요?
있었다.
있어왔다. 있어왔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있어 왔다죠. 그 다음에 had been은 뭐예요?
있었었다?
있었다야, 이거는. 이게 있었다야.
오케이.
어. 있어 왔다는 이거.
있어.
있어 왔었다, 있었다는 had been 이렇게 되는 거죠. 요런 게 이제 시제인데, 시제인데, 어, 쉬운 문장으로 한번 내가 써볼게. 봐봐. I 나는 knew 알았다. him 그를 알았다. 여기까지는 아니?
네.
나,
음. before는 뭘까요? 아는 사람?
전에.
나는 나는 전에 그를 알아.
뭐뭐 하기 전에 이런 뜻이죠.
뭐뭐 전에.
before. before 뒤에 문장이 나오면 이게 접속사야. 접속사 뒤엔 완벽한 문장이 나오거든. I met.
나는 그를 만나.
음. I met 에, 브라운으로 할까?
브라이.
브라운이 남자야, 여자야?
남자.
남자예요.
남자.
그러니까 내가 브라운을 만나기 전에 이미 그를 알았다 이런 얘기죠.
어?
근데 이 문장이 문법적으로 틀려요. 왜 틀리죠?
I가 또 나왔으니까.
응?
I가 연속으로 더 나오나?
어, 아니, 나올 수 있어요.
어?
before, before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돼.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와야 돼. 이건 맞아요.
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어, 뭐.
그, 아, 아니에요.
봐. 만난 게 먼저야? 그를 알아온 게 먼저야?
그를 만난 게 먼저 아니에요?
아, 안개 안개.
만나기 전에 알았잖아. 그럼 아는 게 먼저지.
어.
음. 자, 만난 건 과거고요. 그 이전부터 알아왔다니까, 어.
아.
과거보다 한 단계 앞서는 건 현재 완료가 아니고 과거 완료거든요. 그래서 이런 때 had known을 써요.
해고.
I had known him. 나는 그를 알아왔었다. 내가 브라운, 어, 내가 그를, 브라운인 그를 만나기 이전에 이미 그를 알아왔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 시제보다 한 단계 앞서는 게 과거 완료다. 이런 얘기죠.
와.
하나만 더. 나, 어, 나는
I.
I had already 이미
이미. 오, already?
나는 이미 어 eaten이 뭐야?
먹었, 아, 먹어, 먹었나?
어 나는 이미 어 나는 이미 먹었었다. 나는 이미 식사를 했었다.
아,
Before 뭐뭐 하기 전에.
참.
Before he got to here 그럼 틀려요. 왜? Here가 이곳에기 때문에 to가 들어가면 이곳에 에가 돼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got here가 돼요. 그래서 그가 이곳에 도착하기 전에 나는 이미 어, 식사를 했었다. 이런 얘기. 뭔가를 먹었었다. 이런 얘기. 뒤에 목적을 일부러 안 썼어요. 그냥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어때요? 어.
어려워요.
내가 그 이곳에 도착한 게 먼저야? 이미 먹은 게 먼저야?
이미 먹은 게 먼저요.
먹네.
그렇죠. 그럴 때 had 피피를 씁니다.
아,
뭐든지 처음 배울 땐 어려워요. 근데 자꾸 하다 보면 쉬워져요. 하나 더 하자. 이번에는 조금 달라. I have
아이, 아,
stayed.
나는 머물렀다.
머물러.
나는
머물렀다.
I have stayed in 서울. 그럼 뭐야? 나는 서울에 머물러 왔다야.
나는 한국 서울에 머물러 왔다.
음. 어, two years ago 그럼 뭐니?
Two years. 아, 나는 서울에 이 년 동안 머물렀다.
그렇죠. 나는 이 년 동안이 아니고 이 년 전에. 나는 이 년 전에 서울에 머물렀다.
아, 이 년 전에.
맞아, 틀려 이거? 틀려요.
마, 틀려요.
왜? 우리 배웠었잖아.
Had.
Ago가 나오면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가 아니고 과거를 써야 돼요.
어고. 무조건 was.
이해돼요?
네.
근데 근데 I stayed, 나는 머물렀다. I stayed in 서울. 나는 서울에 머물렀다. For two years. 이러면 이건 뭐냐면 나는 이 년 동안 서울에 머물렀다야. 이건 맞아, 틀려?
맞아요.
아니죠.
아,
배웠잖아. 이 년 전부터 지금까지 서울에 머무른 거기 때문에, 서울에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 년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동작의 완료를 나타낼 때는 현재 완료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I have stayed가 되는 거야.
아.
그래서 for가 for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현재 완료 have 피피를 쓰고 ago가 나오면 과거 stayed를 쓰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셨죠? 음. 요런 거를 구별해 줘야 돼. 그래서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이 촬영한 거를 집에서 유튜브로 보면서 써가면서 복습을 해봐야 돼. 알았죠?
네.
예. 요게 이제 워밍업이고요. 이제 문장은 일단 이제 지웁시다. 촬영했으니까. 문장은 지우고 시제를 봅시다, 우리가. Cook이 뭐라고요? Cook.
요리하다.
Cook이 요리하다죠. 어, 맞아. Cook으로 예를 들자. 우리 배워, 배운 단어 cook으로. 자, cook이 뭐라고요?
요리하다.
요리하다.
Cook이 요리하다. Cooked는요?
요리.
요리했다.
요리했다. 세 번째 cooked는요?
요리해버린?
요리.
요리, 되어진 요리, 되니 돼. 요걸 past participle, 피피, 과거 분사라 그래.
아.
과거 분사는 과거에 이미 동작이 완료된 걸 나타내. 근데 능동이 아니고 수동으로 완료된 거야. 수동. 누구누구에 의해서 행해진 걸 수동이라 그래. 이해돼?
네.
예를 들어서 나는 어, 받았다. 나에게 임무가 주어졌다. 그게 수동이야.
음.
나는 그에게 주었다. 그건 능동이고. 이해돼?
네.
나는 사랑한다는 수동이야, 능동이야?
능동.
능동이죠. 나는 사랑받는다는 수동이죠.
수동.
그래서 사랑받는은 loved고 사랑한다는 love야.
Loved. Love.
음. 그래서 I love you 그럼 뭐니?
나는 당신을 좋아, 아, 사랑해요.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지.
네.
근데 be loved는 뭘까요? loved가 사랑받는이니까 be loved는 뭐예요?
사랑, 사랑 받, 받았, 받아들인?
사랑받다지. 그지?
어.
현재니 원형이니까. is loved는 사랑받다. was loved는 사랑받았다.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잘 들어야 돼. 그러면 I was loved
Love.
by
By.
by my father.
아,
이런 뭐야? 음, 해봐. 시작.
나는 나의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받았다.
어, 더 정확하게 I 나는 사랑받는 이니까 I was loved 사랑받았다. 나의 아버지의 by 의해서 의하여 이런 뜻이죠.
아,
나의 아버지에 의해서 나의 아버지에 의하여 나는 사랑받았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어, 과거 분사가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해돼요?
네.
음. 이해돼도 금방 까먹으니까 집에서 써가면서 복습해야 돼요. 하나만 더 보자. 하나만 더 보자. give가 뭐예요?
받다. 아, 주다.
주다죠. gave는요?
주었다.
주었다.
주었다죠. 그죠? 좋아요. 그러면 given은요? given.
줘버린?
예. 뭘까요? 주어진.
아,
주어진. 그래서 be given 그럼 뭐니?
기, 어, give가 어떤 기분? 기분?
주어지다. 주어지는 건 받다가 될 수도 있어요. 주어지다.
주어지다.
이렇게. 주어지다, 받다. 이렇게. 어떻게 여기까지는 이해됩니까?
네.
음. 그러면 어, 우리가 배운 단어로 하자. 끓고 있는 물 하면 뭐니? 아는 사람. 끓고 있는 물. 민서가 배운 적 있는데. 끓고 있는 물이 뭘까요, 영어로?
아, 아, 어, 배운 적이 있었는데 뭐였지?
그지? 어. 끓고 있는 물이 영어로 뭘까요? 자, boil이 끓다 끓이다. 이런 뜻이죠.
아, 맞다.
그지? 어. 자, B O I L. 근데 boiled 그러면 피피가 되죠. 아까 얘기했죠. 끓여진이죠. 끓여진. 그러면 boil, boiling은 뭐냐? 동사에 ing를 붙이면 두 가지 뜻이 있어요. 끓여지는 과거 분사지. 이것도 어, boiling도 분사, 현재 분사로 쓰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끓고 있는 중인, 끓고 있는, 끓고 있는 이런 뜻이에요. 분사입니다. 이것도. 이, 이거는 과거 분사, 이거는 현재 분사. 끓고 있는. 끓이는 것. 그러면 이건 뭐야?
아, 음,
동명사라 그랬죠? 뭐뭐 하는 것. 그럼 동명사라 그랬죠?
제만 동명사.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어떻게 쓰였는지 잘 봐. boiled water는 끓여진 물이야. 그 다음에 boiling Water는 끓고 있는 물이야.
끓고 있는 물.
응? 끓고 있는 물. 끓여진 물, 끓고 있는 물이야. 이해돼?
네.
음. 그러면 끓여진 물은 차가울까 뜨거울까?
뜨거워요.
뜨거워요.
끓여진 물.
아, 아직 차가워요.
몰라요.
어?
왜? 끓여진 지 오래됐으면 미지할 수도 있고, 어.
아.
끓여지고 나서 물을 냉장고에 집어넣었으면 차가울 수도 있고, 끓여지고 나서 냉동실에 집어넣으면 얼음이 돼 있을 수도 있어요.
하.
몰라요. 그냥 끓여진 물이야. 과거에 이미 동작이 완료가 된 거야. 사람에 의해서 수동에, 수동이죠. 사람에 의해서 끓여진 물이야. 이거는 끓여진 물이야. 그러면 boiling water는 뭘까요?
음, 끓고 있는.
그렇죠. 끓고 있는 물이니까 뜨거워, 차가워?
뜨거워요.
뜨거워요.
이거는 뜨겁죠.
이건 뜨거워요.
왜? 현재 분사는 현재 분사는 현재 진행 중인 동작을 나타내요.
끓고 있으니까요.
그것도 농, 능동의 동작을 나타내요. 그래서 뜨거워요. 요거를 구별할 수 있어야 돼. 이해됩니까?
네.
하나 더. 동작을 나타낸다 그래서 sleeping이 뭐니?
어, 자고 있는?
현 자고 있는 잠자는 이지.
잠 자고 있는
Sleeping baby 그럼 뭐니?
자고 있는 아기.
자고 있는 아기.
자고 있는 아기. 그죠? 그 다음에 drinking coffee 그리고 is good for your health로 써볼까?
Is cool. 아.
커.
이때 drinking coffee는 뭐야?
마시는,
마시는 것.
마시는 커피?
마시, 커피를 마시는 것은
그게 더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니까 여기서는 이게 뭐뭐 하는 것이니까 뭘로 쓰였어?
것.
것. 동명사.
동명사로 쓰였지. 그지? 그래서 커피를 마시는 것은 drinking coffee is good for your health. 당신의 건강에 좋, 좋아요.
당신의 건강에 좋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때는 어, 이런 때는 동명사로 쓰인 거지. 이해돼?
네.
어. 그 다음에 sleeping baby 한 번 더 써보자.
Sleeping baby.
Sleeping baby가 뭐라고?
잠자는 아기.
자는 아기.
잠자는 아기는 looks, 삼인칭 단수야. 아기도. Looks like 하면 뭘까요?
잠자는 아기를 보고 있는 보고 있는 것은
잠자는 아기는 보면 귀엽다? 아, 보고 있는 것은 아,
뭐뭐처럼이란 뜻이 있어요. 뭐뭐처럼 보이다가 look like이란 말이야. 그래서 잠자는 아기는 looks like an angel. 그럼 뭘까요?
Angel?
음.
요정?
요정?
Angel, 천사.
아.
아,
요정이라는 뜻도 있지만 천사. 천사처럼 보인다야.
와.
잠자는 아기는 천사처럼 보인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분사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좀 알겠어요, 이제?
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어, excite가 뭐니?
아?
싸이.
Excite.
뭐 신나게 하다, 흥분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아.
뭐뭐 하게 하다기 때문에 be excited가 돼야지 신나게 되는 거니까 신난다가 되는 거야. 신난다.
신난다.
어, the book is excited. 맞을까 틀릴까? 그 책은 신난다.
틀려요.
틀리죠. 왜? 책은 감정이 없잖아. I am excited. 맞아, 틀려? 나는 신난다.
맞아요.
맞아.
맞죠. I'm excited to see her. 나는 그녀를 보게 돼서 신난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에, 영어의 과거 분사는 비동사의 보어로도 많이 쓰인다. 형용사처럼. Be happy는 뭐야?
행복한.
행복한인데 앞에 비동사가 들어가면 행복하다야.
행복하다.
Tired가 피곤하냐? Be tired는 뭐야?
피곤하다.
피곤하다. Glad가 기쁘냐? Be glad는 뭐야?
기쁘다.
기쁘다. 그렇게 알아둬야 돼. 어제 하다 보니까 그거 잘 모르는 사람이 있어서요. 됐죠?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분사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이해가 가지?
네.
음, 이해가 가지? 요번에는 뭐를 할 거냐면 teach를 할 거예요. Teach. Teach가 뭐니?
T A C H.
Teach. Teacher가 뭐예요?
아, 가르치다.
자, 가, 가르치, 배우, 배우는?
가르치다.
Teacher가 뭐예요?
선생님.
선생님.
가르치는 사람, 교사, 선생님. 그지? 선생님.
아.
그래서 teach는 선생님 하다 그러면 이상하잖아. 그지? 가르치다. 가르치는 사람이 선생님이니까 가르치다야.
이, 아,
어떤 사람은 가르키다, 가르키다 이렇게 가, 이게 가르치는 거고 가르치다가 맞아.
아.
음. 가르치다. 구별해 가르키다 하고 겨냥하다 가르키다 하고 가르치다 구별해 줘야 돼.
네.
Teach 가르치다야. 그러면 어 그는
He
가르친다.
teach
Teaches죠.
teaches
그는 가르친다. English 영어를.
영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뭐야?
Our.
To, to us죠.
Ours. 아, to us.
우리들에게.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이니까. 그지?
네.
근데 어, we, 우리는 are taught, 그럼 뭘까요?
Taught?
자, 힌트, 힌트.
우리는
Teach가 뭐야?
가르치다.
가르치다. Taught는 뭐야?
가르쳤다.
배우다.
가르쳤다지.
아.
그 다음에 또 taught는 뭐야?
가르쳐 쳐 쳐본지?
가르침? 가르침?
가르쳐지는이지.
아.
가르쳐진. 어. 그래서 we are taught는 우리는 가르침을 받는다. 즉 배운다가 되는 거야.
예.
We are taught. 우리는 가르침을 받는다가 되는 거지. By
By 선생님의
teacher 그럼 뭐야?
선생님, 선생님을 선생님
선생님으로 의해서 선생님에 의해서.
우리는 선생님에 의해서 가르침을 받는다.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be 피피 수동의 뜻을 지닌 수동태라 그래. 수동의 뜻을 지닌 수동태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능동태야. 가르, 가르친다, 산다, 공부한다, 어, 능동태.
능동.
공부한다, 뭐 이런 거 다. 판다, 다. 근데 가르침 받는다, 사랑받는다, 뭐 이런 거. 모욕을 당한다, 뭐 이런 거 다 어, 수동태라 그래, 이런 걸. 어때요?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네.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할까요? 조금 더 할까요?
조금 더 해요.
진짜?
네.
좋아요. 그러면 그러면 우리 분사에 대해서 계속 하고 있는데 분사란 것은 이런 겁니다. 칠판 보세요. 어, he is tired
T R T R E 아 T A R E.
I 어, R E D tired냐 tiring이냐? 어 tired가 과거 분사야, 현재 분사야?
현재 분사? 아, 과거 분사구나.
과거 분사라고 아까 얘기했잖아. 자, cook이 cook이 요리하다. Cooked는 요리했다.
요리에
세 번째 cooked는 요리된, 요리되어진, 요리된.
요리 요리된.
이게 과거 분사라 그랬잖아.
네.
ed가 붙었어. 과거 분사야. 아이엔지는 뭐야? 현재 분사지.
자, 현재 분사.
현재 분사지. 그러면 he is tired가 맞을까? He is tiring이 맞을까?
He is tired.
Tired.
Tired는 피곤한. 피곤하게 하다니까 tire가. 피곤하냐. 피곤하게 하는 것을 당하는 거니까 피곤하냐. Tiring은 피곤하게 하느냐.
수동?
피곤하게 하는 능동이지, 이거는.
아, 능동.
피곤함을 당한, 피곤한이 수동이고. 그래서 he is tiring 그러면 그는 피곤하게 하고 있는 중이다.
어?
누구를이 안 나왔어. 그래서 이건 안 돼. 틀려. He's tired 그럼 그는 피곤하다. 형용사처럼 쓰였어. 그래서 피곤한인데 is가 나왔으니까 피곤하다.
예.
그래서 he is tired가 정답입니다. 알았죠?
네.
따, 따라해봐. He is tired.
He is tired.
그는 피곤하다.
그는 피곤하다.
We are taught.
We are taught.
우리는 가르침을 받는다. 배운다. 이렇게 되는 거지. We are loved.
우리는 사랑을 받는다.
그렇죠. 우리는 사랑을 받는다. 그렇게. 자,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할게요.